깊고 푸른 우주의 한 자락에서 조그만 아기 별똥별 하나가 반짝이며 깨어났어. 아기 별똥별 하나는 태어나자마자 우주 곳곳을 누비며 여행을 했지. 어느 날 아기 별똥별은 아름다운 푸른 별을 발견했어. 그건 바로 지구별이었지. 지구별은 드넓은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이었어. 별똥별은 신이 나서 지구를 돌며 여기저기를 구경했지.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
이상하네, 왜 얼음산이 울고 있지?
북극의 빙산들은 커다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어. 지구별 곳곳에서는 푸른 빛이 깜빡거리며 빨간 빛에 물들고 있었지. 아기 별똥별은 깜짝 놀랐어. 지구별은 겉으로는 예쁘게 빛났지만 속은 아프고 지쳐 있었던 거였지. 하나는 그런 지구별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 그래서 별가루로 반짝이는 편지 한 장을 써서 지구별에게 보냈지.
안녕, 나는 하늘에서 너를 바라보던 아기 별똥별 하나야. 지구별 너는 지금까지 내가 본 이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고 따뜻한 별이야. 그런데 너 아프구나. 너의 숨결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무엇이 내 몸을 뜨겁게 만들고 있는 거니? 하늘에서 언제나 너의 쾌유를 응원할게. 별가루 한 움큼과 우주의 따뜻한 포옹을 담아. 별똥별 하나 씀.
그날 밤 지구별은 하늘을 바라보다가 빛나는 편지를 발견했어. 그리고 별가루 한 움큼 지구별 위에서 반짝였지. 어쩌면 지구를 사랑하는 별똥별 마음 하나가 세상을 조금씩 바꿔가기 시작했는지도 몰라.
우와, 별똥별이다.
그때 고통에 신음하던 지구별이 깨어나 여기저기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울고 있는 얼음산을 바라보며 절망에 빠져있던 북극곰의 절규에서부터 메말라 가던 숲의 나무들이 읊조리는 생명의 노래까지, 플라스틱 쓰레기 섬 때문에 신음하던 바다의 파도 소리에서 때 아닌 찜통 더위에 쩔쩔매던 쪽방촌 독구 할배 황노인의 한숨 섞인 깐죽거림까지 별똥별을 바라보며 소원을 비는 지구별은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던 거야.
별똥별님, 우리 지구별을 살려주세요.
아기 별똥별 하나가 수많은 소원을 청취하고 나서 말했어.
지구야, 나는 네가 다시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 그러려면 너를 아끼는 사람들이 먼저 변해야 해.
아기 별똥별 하나의 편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어. 그래서 사람들은 지구를 살리기 위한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지구를 아끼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대.
끝.